지금은 오전 36분입니다. 저는 6시 조금 넘어서 일어나서 오늘 저녁에 시험 볼 사강 공부하고 이제 저희 팀플 과제가 있어가지고 그거를 다 해주려고요. 근데 침대에서 할 거예요. <laughs> 요거 아이패드로 블로그 쓰려고 오랜만에 요 매직 키보드를 꺼내봤어요. 제 블로그는 제 인스타 링크 들어가시면 인스타 설명창에 이렇게 링크 걸어놨거든요. 그래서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항상 블로그를 쓰면은 써서 올리고 한 달 뒤에 비공개로 돌리게 되는 것 같아요. 뭔가 한 달 뒤에 다시 보면은 뭔가 올려놓기 조금 부끄럽달까? 이번에는 최대한 오래 유지를 해보는 걸로. 아, 그리고 짜잔. 제 바지 엄청 편해 보이지 않나요? 이거 엄마가 베트남으로 여행 가서 이번에 사다 줬는데 진짜 편해요. 완전 제 최애 잠옷 될 것 같아요, 지금. 엄청 열심히 블로그를 썼어요. 아직 4월이 다 안 끝나진 않아서 지금 29일이거든요. 4월이 끝나면 꼭 완성을 해서 올리도록 할게요. 아마 이 영상 올라갈 때쯤이면 이미 올라가 있을 거예요. 오늘은 5월 4일 일요일 오전 11시 36분입니다. 제가 어제 단기 알바 1일로 현대백화점에서 이렇게 어린이 존 관리하는 그런 알바를 했는데 진짜 너무 힘들어가지고 원래 오늘도 나갈까 했는데 오늘은 그냥 나가지 않는 걸로 하고 좀 잤어요. 근데 또 잠도 잘못 자고 어제 갑자기 무리해서 그런지 어깨랑 허리가 진짜 부러질 듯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엄청 힘들게 앉아 있습니다. 오늘 저녁 7시쯤에 서울에서 저랑 엄청 예전부터 알고 지내던 친구가 여기로 온다고 해가지고 같이 놀기로 했거든요. 그리고 저희 집에서 자고 가기로 해서 그 전까지 할 일하고 이제 저도 이따가 씻고 준비하고 그러려고 합니다. 근데 지금 해야 될 일이 있어서 이거를 좀 처리를 해줄게요.
할머니랑 먹고 있어.
아, 안녕하세요.
사랑해. 엄마 보고 싶어. <laughs> 짱짱짱. 엄마 짱, 엄마 짱, 엄마가 최고, 엄마가 최고. <laughs>
안녕하시와요.
안녕. 지금 2차 끝나고 아직 편의점 안 갔고 아직 집에 안 갔고 아직 더 마실 거지롱.
이제 막걸리 마실 거임.
아직 안 끝났지롱. 이제 시작이지롱. 먼저 죽는 사람?
이거 해보자.
뭔데?
이거. 아이씨, 아이씨, 잠깐만.
너가 내 머리 잡아.
어디로 맞춰야 돼요?
아, 저 앞에 있어.
어, 네네네네.
아! 하나, 둘, 셋. 야, 니도. 마라탕.
얘 브이로그 찍는데. 야, 너도 인사해줘.
마라탕. 아, 웃겨. 회. 이거 뭐야?
이거 콘치즈.
치즈, 수막, 이거 막걸리, 소주, <laughs> 사이다.
뭐가 너무 많아. 진짜 돼지 타임인데요?
맞아. 안 돼, 문서는 잘 수 없어.